잠깐만. 엔지 <clears throat> 삼 인칭으로 해야겠어.
그지? 왜?
네.
지금 방송 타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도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오랜만에 야생생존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의 멤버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이시는 상어군과 여기 보이시는 동그란, 동그란 얼굴 레몬입니다. <clears throat> 레몬은 방송에 한 번도 안 나왔죠?
동그란.
네.
<clears throat> 자, 바-, 같이 찍은 방송은 많았는데 다 날라간 걸로 아는데, 자, 오늘은 생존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날라갔다고요, 그게?
아니, 있다, 있다. 응, 야, 응, 야.
음, 음, 음.
자, 시작!
자!
짝.
아, 씨.
뭐냐, 이거.
야!
와, 쩐다.
이런 노매너.
와, 쩐다, 저거.
야, 양철 다 캐가 언제가? 침대 만들 때 필요해.
난, 난 노란색 양털을 만들겠어.
야, 더 닥해.
잔머리, 잔머리. 다 캐, 다 캐.
닥해, 닥해.
잠깐만, 내 갈색 양털 하나 없어졌어.
아, 잠깐만, 내 노란색 양털 하나가 없어졌어.
난 다 했다. 난 다 뺏어 먹었다.
아, 내놔, 나.
내 피와 살 같은 노란색 양털이 사라졌어.
야, 빨리 내놔, 우리 양털.
내 거캐.
아, 빨리 갈색 양털 내놔.
싫어.
난 필요 없어.
뭐지?
알록달록한 침대를 만들 거야. 그래서 나는 꿀잠을 잘 거야.
네 양털 네 개잖아, 이씨.
세 개인데?
어, 그래?
응.
누가 내?
내 거 아닌데? 난, 난 노란색밖에 없어. 노란색 게다가 두 개밖에 없어.
뭐지? 일단 다 색깔 분담해봐. 갈색.
나 갈색 한 개 있어.
그거 내놔.
어, 난 노란색, 난 왜 노란색이 없지?
싫어.
얘 노란색 하나 있어.
<laughs> 내가 내 색깔별로 다 갖고 있어.
이런 X가.
어, 회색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 있잖아.
어, 야, 이걸 캐면 되겠다.
이렇게 해야지.
고나, 네가 이걸 먹어.
싫어.
좋아, 이제 세 개가 됐다. 침대는 걱정 안 해도 돼.
야, 누가, 누가 혼자 감옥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clears throat> 내가 강, 아니,
내가 광물 캘까?
아, 둘이 감을게.
그래?
이쪽, 이쪽으로 와야 된다.
나무 다 줘, 고나. 닌 집이나 만들어.
본인은 쩐다.
나무를, 나무를, <laughs> 나무로.
나무로 집을 만들어야지. 아니 근데 광물을 캐고 나서 집을 만드는 게 더 좋지 않냐?
맞아. 나도 감을 낄게.
왜 세 명이서 강물까지 한 곳에서.
그 차라리 그게 낫지.
야, 일단 동굴 찾자.
아, 내가, 내가 나무 담당할게.
응.
노란색.
레모나 따라와. 잠깐만.
같이 가.
왜?
여기다 스폰지 좀 설치해놔야겠다.
노란색 카펫 만들고.
야, 무적하자, 무적. 니 무적혀.
왜?
그냥.
오케이.
나 노란색 카펫 만들어.
자연시간에는, 자연시간에는 다 무적.
무적고.
냥 과연. 오 진짜 무적이네.
냥, 냥. 야, 근데 이거 꽤 신기한 biome인데?
야, 같이 가.
응?
이거 봐봐.
야, 같이 가.
뭐가?
신기한 biome이야.
이 신기한 왜 biome이야?
아니, 뭔가 이렇게 산이 신기하잖아.
아 이거 이렇게.
응.
그거 협곡인데?
소환사의 협곡.
좋아, 협곡. 안 때려진다.
칼바람.
아, 일단 나 따라와봐. 동굴 찾아야 돼. 아우, 렉 먹는다.
응? 응? 갑자기 악, 악땡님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땡기니 뭔.
<clears throat> 지금 더게이머가 지금 타 비제이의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스타.
오!
뭐야?
<clears throat> 오!
닭 잡을래?
오! 오!
왜?
오! 오! 아이씨, 동굴이 아니어졌어.
아니잖아.
많이 내 걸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작업대 좀 만들어봐.
오케이. 됐어.
나무가 부족하시면 저한테만 드세요.
작업대 좀 만들어. 작업대 좀 만들자. 작업대.
작업대를, 나 작업대 두 개 만들었는데?
응, 나도 써야지. 하나씩 하나씩 써야지.
작업대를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돌을 캡시다. 조용히 하세요. 뭐하니 지금? 작업대 왜 캐니?
예!
해야지.
내놔, 이씨. 나무 곡괭이 일단 화로 만들자, 화로. 나 화로 지금, 아니, 지금, 지금
화로를 벌써 만들어 놓은.
난,
원목, 원목 만들어라고. 그 목탄.
난, 난 목탄이 없다. 나무 캐가지고 오겠다.
잠깐만, 일단 화로, 야! 캐지 마!
아.
자식. 일단 돌 캐서 일단 화로 만들자.
바로 만들어. 난 나무 캐고 있을게.
이리 와라.
여기 석탄 있는데?
응?
어?
있어?
진짜?
어디?
여기.
어디?
그럼 캐!
해야지, 빨리.
난, 난 곡괭이가 없어. 나무밖에 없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내가 바라보는 방향. 있지?
아, 저 위에 있네.
딴, 딴, 딴. 어, 어, 저기 있다.
채굴하러 가자, 빨리.
비켜봐.
난 나무 캐고 있을게. 나무가 혹시라도 모자랄 수 있으니까.
빨리 캐.
내가 캐게, 내가 캐게. 하나? 아니네.
두 개, 두 개.
야, 두 개로 여행 떠나자.
아니, 아니야, 많은데? 많은데?
많아, 많아, 많아. 빨리 캐거라. 업고 놀자.
빨리 캐거라.
빨리 먹어.
오케이.
여기 되게 많다, 근데.
웃자. 자, 야, 횃불을 조합해보고.
더 있긴 한데 그냥 캐지 말자.
파괴.
저 좀만 더.
용감하게 돌진한다. 동굴인지 아닌지 확인한다. 이거 돌아, 얘들아?
막혀.
어, 철이다!
뭐야,
자, 어머니가 쇼파를 치우라고 해서 치우고 왔습니다.
어, 어디?
어머니를 부를 때마다. 자, 지금 더게이머가 랄을 하고 있습니다. 고추? 몇 개 먹었어, 이 새끼야.
나 한 개밖에 안 먹었어.
내놔, 내놔. 무적 풀어버린다.
아니,
빨리 하나 줘, 빨리, 빨리 줘!
싫어. 야, 여기 철 있어.
어? 고추? 빨리 내놔라.
알겠어.
어,
다섯 개를 너한테 바치니.
다섯 개? 다섯 개?
뭐?
일로와, 야, 야, 예, 일로와, 일로와.
언제 다섯 개나 돼?
따! 저기 위에 던졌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 재주껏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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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laughs> 야, 이쪽 철 있잖아, 또 여기.
알아. 비켜, 그런데.
오케이.
야, 좀 영토를 확장시켜라, 레몬이요.
응?
일단 철을 캤도다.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안전해.
안 좋아.
가보자.
자, 이제 다른 동굴을.
다른 동굴을 발견하겠다.
어우, 렉.
야, 야, 근데 무적인데 바로 내려가도 되지 않아?
그런가?
그런가?
응.
일자파기 할래?
응, 점프해도 되잖아, 무적인데.
얘들아?
잠깐만, 횃불이 부족해.
아, 그럼 밖에서 하면 되지. 밝잖아, 지금.
응. 일단 조합대를 캐가자.
그래?
조합대 캐는 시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나무니까.
오! 레모나 어디 가니?
나인데.
어? 거기 우리 집 임시집?
뭐, 어, 그래?
응, 좋은데?
임시 거처. 오?
괜찮네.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좋은데? 나 이쪽에 살고 있을게.
어. 일단 스폰 포인트 설정해 놓을게.
응.
됐다. 야, 봐봐. 고나, 야, 봐봐.
응? 응?
내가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줘.
됐다.
슉!
안녕?
안녕. 이제 이것 좀 캐자. 안 좀 이렇게 방해되는 거.
집이라는 표시를 해.
어디, 이거 아침을 바꿔주세요. 모닝, 모닝, 모닝.
눈, 눈, 눈.
응? 눈 온다고?
아니, 눈. 영어,
아,
야, 일자로 파라,
눈.
눈, 아, 눈.
얘들아. 일자로 파, 어서.
알겠어, 알겠어. 일단, 용가라, 네가 자갈캐.
네.
혹시나 화살 어디 있어? 점토 같은 거 없냐?
야, 그냥 바로, 그래?
야, 점토 엄청 많아. 벽돌집 만들자.
진짜?
그럼 내가 캐 또?
야, 우리, 야, 우리 바로 내려가자, 그럼, 이제.
아, 여기 엄청 많아. 아니, 네가 캐라.
내가? 어, 부시럭이 나왔다.
삽, 삽 갖다 할게, 삽.
야, 이제 바로 내려가자, 그럼.
그래?
어디 있는데?
니 어디 있어?
나 여기 있네. 야, 난 바로 내려간다.
응.
어디 있는데? 여기 있구만.
어, 석탄이다. 오케이. 레벨이
어, 철.
저기.
나이키.
넌 석탄을 발견했기 때문에 석탄이야.
야, 우리 철은 충분하겠는데?
응, 괜찮지.
몇 갠데 니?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안 좋은 게 나무가 조금 부족해.
철이 충분해야 좋지.
야, 나무 많아.
괜찮아, 필요 없어.
난 묘목만 열두 개가 있어. 브금 좀 깔아볼까?
응.
뻥 까면 시끄럽지 않을까?
한번 해봐.
이 정도면 되겠니?
응.
야, 야, 한 칸, 한, 야, 야, 누구야?
응. 어?
한 칸 좀 뛰어봐. 한 칸 좀 뛰어봐.
네가 말하는 데, 아마 네가 말하는 대로
왜?
옆에 좀 봐봐, 옆에 좀.
브금이 나올 거야.
떨어지게?
낙범! 아, 쩐다.
우와, 맞다, 무적이었지.
도구야, 도구야. 네가 말하는 대로 아마 브금이 바뀔 거야.
응?
네가 말하면 브금 바뀔게.
응. 나무, 나무. 뱉어, 뱉어.
나무나무.
좀
응. 아, 빠이. 자, 올라가.
나 어떻게 올라가? <laughs>
올라와.
죽였으면 되니?
전
안 돼. 안 때려줘.
안 때리잖아.
<laughs> 일단 위에 내려가.
무적이니까.
니 곡괭이 있어?
없어.
저는 곡괭이도 없다고.
자, 이거. 이걸로 캐고 내려가라.
내려가요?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베드락이네 벌써.
나무 곡괭이?
그거면 충분해.
베드락까지, 베드락까지 무사히 왔다.
잠깐만, 횃불. 좋지. 잠깐만, 내가 지금 횃불에 떨어지고 있네.
나 레, 어? 나 망했어.
어? 레몬 있니? 왜?
나 곡괭이가 부서. 아, 그리고 레, 계속 레벨이 날아다녀.
아, 이런 쓸모없는 잡돌들. 어? 철! 나이키!
나 아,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되는데.
철 담당은 나다.
오케이.
잠시만, 자갈을 설치해서 올라가면 되잖아?
응, 그러면 되지.
자갈 엘리베이터.
하지만 나 그렇게, 나 그렇게
레몬 쪽으로 가야지.
뭐라고?
야비를 쓰겠어.
집안. 야, 근, 야, 근데 다른 쪽에서 캐는 게 좋을걸?
어?
이건 안 되겠구만.
일자파기.
어, 다이아다. <laughs>
모두가 구라인 거를 안다. 어? Redstone. Redstone 일단 캐가야지. 포션 만들 때 유용할 거야. 자,
레스터 포션 만들 때 별로 안 유용한데?
맞아, 유용해.
뭐.
더 단축, 아, 길게 해. 포션 효과.
아, 길게.
아, 맞아.
일단 철곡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아직도 안 만들었네?
일단 돌곡괭이 부셔야겠다.
안 부셨는데, 이미.
어휴,
됐다.
탈출했다. 입구를 막아둔다.
응?
입구를 뚫어낸다. 내 집이 어디였지?
금이다. 야, 금이다.
그래, 맞아.
이 노래 틀어도 되니?
어떨게? 음,
음악을 느끼고 있는 이인간.
좀 넓혀야 되겠다.
집 넓혀, 집 넓힌다고?
응.
됐어.
우리 계속 여기서 살 거야?
옮겨야지.
옮겨야지.
임시 거처.
이거 노래 좋다.
빰, 빠바라바. 내가 그쪽으로 좀 갈게.
레드선 뭐라고?
그쪽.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아? 근데
아니야.
아, 그래도 좋아.
나중에 만나면 되잖아. 임시 거처. 임시 거처에서 나중에 만나면 되잖아. 근데. 오.
나는, 나는 손가락 하나를 누르면 임시거처로 돌아갈 수 있지.
그래.
디제이니까 뭐.
그래.
이제 아니야.
어, 유튜버니까 뭐.
유튜버.
이 철곡. 철곡에는 이런 걸 캘 때만 사용하고. 오.
안 된다, 안 돼, 안 돼.
나 광질하고 있어야겠다.
신이여, 저에게 그 실 세 개만 내려주소서. 신이여, 시, 신이여, 실
실?
시.
세 개를 내려주소서.
낙서야, 낙서하는 거 같은데.
네.
거기, 거기 스포, 거기 해놓고 오세요.
알아, 알아.
실, 실 세 개만 내려주소서. 사장님, 실 세 개만.
난이도 켰어? 난이도 켰니?
응, 못 들어가, 미안해.
네, 못한다고요?
응.
왜요?
네.
왜요? 거기를, 거기를 하면 되잖아요. 왜 못해요? 왜 못해요? 왜 못해요?
못해, 못하게 돼 있어.
왜요?
몰라!
해보세요.
야, 그냥 거미를 잡아.
해보세요.
몬스터 켰어?
몬스터 캐야지 해봤지.
아, 맞다.
얘네들 먹을 거 없을걸?
어, 괜찮아.
얘들아, 근처에 뭐 있을 텐데?
그냥 신이요. 그냥 저에게 주소서.
싫어, 어딘지 몰라.
아, 그냥 거기를, 거기를 해놓고 거기를 이쪽 완 다음에 그걸 하면 되잖아요.
근데 못 와, 미안한데. 뒤로 눌러도 못 와.
늘 할 수 있어요.
못 와, 못 와.
할 수 있어요.
못 온다니까. 내가 해봤어.
제가 해주겠습니다.
니가 내려와.
싫어요.
어, 올라, 내가 올라.
그럼 계속 거기서 있어.
네.
야, 그냥 한번, 야, 그냥 한번 몬- 몬스터 켜. 최고 난이도로.
키고 내가 거미줄 구하면
거미줄 구하면 다시 끄면은 다시 피차잖아.
니 그거 만들어.
뭐 상가?
검, 돌검.
예. 내가 만들고. 어, 돼지야.
아, 진짜 엄청 안 나오네.
어, 우리 돼지가 우리 집에 양성했어.
철.
진짜?
가둬놔야지.
거둬놔야지, 그냥.
안돼, 죽여.
베드로 근처에서 근데 캘 게 없다.
원래 없어. 아, 계속 비,
몬스터 켰니? 켰네.
아, 계속 그게, 계속 레벨이 계속 내 주위를 돌고 있어.
에스케
죽지만 마.
렛츠고. 괜찮아, 나 무적이야.
아, 맞아.
아, 실수로 redstone 설치했다.
무적이지.
생각해보니까 나 무적이네.
캐면 되잖아.
씨.
아, 철곡갱이를 벌써 다 써, 다 써가고 있어.
오! 깜짝이야.
예.
모르고 있었어.
그걸 모르고 있었다고?
다이아인 줄 알았어?
아니, 철이 있는지 몰랐어.
그, 그걸 모르고.
거미 계속 안 나오네. 뭐야, 좀비.
아, 뛰면 안 되겠다.
배고프네.
이건 뛰면 배고프다. 어, 저기가 보이는데?
어? 당근 나왔나? 안 나왔네.
당근 다음에 빨리 농사해야 돼.
좀비 앞에서 그냥 대놓고 이벤트 보기.
레모니한테 일단 가야겠다.
뭐라고?
아, 집 찾아야 돼.
야, 일로와. 나한테 와. 엄청 가깝네.
응, 가까워. 나 지금 곡괭이 좀 만들고.
집. 아, 배고프다.
너, 너 먹을 거 있잖아.
응. 굽지 않은 거. 거미다!
야, 일로와.
응?
거미야, 실 세 개만 주겠니?
아,
네! 아, 오, 좋다. 딱대.
석탄 캐, 석탄. 아, 나 석탄 필요해.
그래?
석탄이 없어.
석탄이 없다고?
응.
헐.
어딨냐? 소, 아니, 거미.
내, 내 거처로 와봐.
왔어. 가자. 여기 거천가. 어디야, 여기? 뭐야, 여기.
자, 이제 가자.
응? 가자고? 나 완전 동굴 많이 파봤는데. 거기 가면 아마 작업대, 거기 가면 아마 작업대가 있을 거야.
그니까 글로 가자고. 가자. 거미줄을 얻었니?
두 개 얻었어.
괜찮네, 그냥.
한 개만 더 얻으면 돼.
어, 배고프다.
어, 배고프다.
뛰지 마.
근데 배고프면 피, 근데 배고프, 배고프면 피 달아.
전력 질주! 어, 오! Redstone.
응? 이거?
배고프, 배고프면 무적으로 피 단다.
이각해.
아, 그래?
응.
맞아.
이거 고정 데미지던데?
응.
고정, 고정.
방탄.
어, 횃불을 많이 해놨어.
이건 천천히 나야지.
횃불 좀 해야겠다.
응.
여러분들, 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다이아를 찾았습니다.
야!
오! 그리고 레모니도 다이아 찾았어요.
맞아.
쭈!
음, 음.
두 개! 오! 세 개!
신이여, 저에게 아침을 주소서.
오!
신이여, 신이여,
오, 세 개!
신이여. 오, 대, 아, 됐다. 고맙습니다.
와, 저 이렇게 다이아를 빨리 캐본 적은 처음입니다.
처음이라고요?
이렇게 빨리 캐기는. 오, 대박이다, 대박.
레몬님이 다
<laughs>
획득하셨습니다.
센스네, 센스.
무슨 뜻이야,
컴퓨터면 진짠데.
그러니까 이거 재밌어.
응.
이게 이거 깨는 거 재밌어 좀.
일단 더 캐야겠다, 돌곡괭이로 주변.
아, 닭 없어.
와, 다이아 오, 세 개, 세 개나 캤습니다.
나 지금 두 개인데 다섯 개네 그럼.
다이아몬드 다섯 개. 일단, 지옥은 확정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자.
지옥은, 지옥은 확정이에요.
오늘, 오늘 저 용암 있어!
응? 용암 있다.
오, 일단 거기 주변 찾아봐.
저 철 있어, 용암에.
캐, 캐, 캐.
철에 용암 있다.
어째 무적인가 상관없어. 그냥 수영해서 가.
맞아, 그렇지. 어, 맞아. 이제 그럼 우리 다이아, 그 용암 밑에 있는 다이아 캘 수 있겠다.
응.
응, 근데 타지.
생각해보니까. 어. 아, 근데 블럭으로 막아서 캐는 거야.
아이씨, 개들이.
Redstone 너무 많아.
좀 캐지 마, 캐는.
오, 화살 나 개 많네. 닭이다! 오케이. 갑자기 일이 잘 풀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찾으면 어디야?
이번 생존기 꿀인데? 그치, 이번 생존기 꿀이야.
응.
오케이, redstone 너무 많아.
오, 야, 이쪽.
음.
이거. 이거 보소.
Redstone 많으면 뭐가 되지? 아, 파워레이 만들 수 있다.
응.
파워를 만들어서 뭐하게?
파워레이 좋아.
어, 야, 저 떨어질 뻔했어. 이거 뭐야.
아, 그거 만, 레일 만들어서 뭐하게?
그, 뭐, 어디 이동할 때 불, 막, 막 낚시터 같은 거 있잖아, 저번에.
아. 도전, 그거, 그거 하면 도전과제도 할 수 있는데.
어. Captive.
오, 용암이다.
어디, 어디.
오케이, 용암.
<laughs> 따뜻해.
자, 이제 용암 세워.
완전 따뜻해. 완전 따뜻해. 근데 불이 계속 뜨는 게 좀, 음, 그런 그러네.
오슈.
오.
짜증나.
근데 저기 도- 그럼 동굴이 있다는 뜻이야.
응.
자가 안 나왔다.
어, 뭐야.
어씨. 아니, 왜, 왜 팠어? 안 보여. 아니, 안 죽는데 안 보여, 시야가.
캐릭터로 바꿨다 하면 되냐?
우리,
나갔다 들어가. 나갔다 들어갈까? 어, 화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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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니는 크리에이티브로 바꿨다 하면 돼.
어, 어.
하지만 우리 무적의 푸질이지.
그럼 우리 다 죽겠지?
근데 미안한데 나 템 다 없어져. 크리를 바꾸면.
아, 맞아, 그래.
아니야, 안 없어져.
진짜 안전빵, 안전빵.
안 없어진다니까?
안전빵, 안전빵, 안전빵. 혹시, 혹시 모를, 혹시 모를 보험의 그런.
어, 전표를 깨다가 석탄이.
오씨. 오요. 막았다. 엄청난 반응 속도.
됐다.
일단 여기 용암 있어. 오. 반응 속도 보소.
오케이.
뭐야, 여기. 어, 드디어 꺼졌다.
자, 더게이머 형. 나 다이아 발견했다.
어, 야, 동굴. 동굴, 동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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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얘들아, 언제 와?
잘 알겠다.
레몬이 어딨어?
아, 나, 나 그거, 나 지금 그거, 용암 때문에 시프트 눌러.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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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버드 풀어. 어?
칼 좀 줘.
어딨어?
여기 있는데?
안 보, 어, 여기 있다. 용암이 계속 흘러.
나 시프트 눌렀는데?
부싯돌 나와라. 부싯돌 나왔다. 오, 더블 부싯돌.
어딨어? 어, 동굴!
더블 부싯돌.
아, 망할.
어, 물이 있을 거야.
부싯돌. 왜 갑자기 부싯돌이 많이 나오지?
에메랄드!
에메랄드는 뭐야?
몰라. 그냥 있으면 좋잖아.
에메랄드 가빠르게 있으면 발견했다는 포만감.
동안.
아, 앞이 안 보여. 꺼져라!
전에?
어둡다.
이걸 찾아.
물이 폭탄 천지야.
신여, 저에게, 저에게, 저에게
물이, 물, 물. 야, 물 퍼가자.
그래?
깃털을,
아니, 물을 다.
아니야, 물은 근데 안 퍼가도 돼.
왜?
저에게 깃털을,
그게 있구나.
금! 오, 예!
나도 좀 있구나.
나가, 나가.
쉽게 캐야 돼, 근데. 제대로 만들려면.
아, 팔십일 개.
이게 아홉 개만 캐면 돼.
누구야, 왜 저 위에 동굴을 지나쳐갔니?
너무들인가?
야, 여기, 여기 동굴 완전 넓어.
다가, 다가, 이 이쪽으로 다가.
어디, 어디? 그거 엄청 넓어, 여기.
음.
오, 오진다. 이, 이 생존기 엄청 있네. 금! 금!
야, 철 그만 캐, 그만 캐도 되겠다. 너무 많은데?
다가, 어딨니?
야, 일로와. 아, 여기 동굴 있어. 레모나? 니 거기 발굴하고 있어?
아니, 나 지금 그,
저에게 깃털을,
동굴, 동굴 끊겼지?
아니? 계속 있는데?
응.
좀 자갈 때문에 잘 안 보일 거야.
신이여, 저에게 깃털을.
싫은데.
한번 켜, 그럼. 시간 오래 걸리겠다.
너무 이상하게
레모나 일로 와봐.
가고 있어.
다가,
뭐야, 자갈로 막혀있어.
응, 괜찮아,
다가.
내가 왔다. 오, 저, 저 다 막혔네, 이런? 나의,
여기 끊겼지, 동굴.
응, 내가 끊- 끊겼어.
일로 와야 돼. 아직 발굴하지 않은 데 있어.
많은데? 발굴하지 않은 데가 아직?
응, 거기야, 거기.
얘들아, 가문 체크해줘.
야, 여기야, 여기.
자기다. 와, 두 마리. 오, 세 마리.
나도 지금 관, 발굴하지 않, 발굴하지 않은 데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금, 오케이. 매 눈으로 금을 찾아냈어, 천장에서.
음.
오, 야, 금 여덟 개 있어. 황금사과 만들 수 있어.
야, 올라가도 되겠다, 이제.
일단은 그냥 황금사과 하나 만들 수 있다.
야, 올라가자, 이제.
잠깐만. 남은, 남은 게 있어.
나 아처할래.
그래? 난 전사하려 그래.
니 탱커해.
탱커.
응. 나 지금 철 오십오 개야.
야, 일단 흑요석 좀 캐고 가자.
오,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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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너, 너 캐.
야, 니, 니 용암 지역에 좀 가봐라.
예.
알았어.
이, 어디 있어, 용암 지역?
어디 있어?
물양동이도 하나 있어서 흑요석 좀 캐고 가자.
응. 오케이. 내가 요, 내 양동이가 있거든. 만들게.
응. 물 있어, 여기.
오케이.
거기 용암 있어?
응, 그치.
어?
어. 오케이. 내가.
내가 물 퍼갈게, 여기서.
아, 아, 나 있는데, 용, 그, 양동이?
물?
양, 아, 양, 어, 여기도 물 있는데?
그럼 그거 퍼가.
저기 꽃이 있는데?
처음 리스폰
고?
여기 꽃 있어, 꽃.
장소로 왔다.
왜?
길을 잃은 것 같다.
여긴 막혔고.
꽃이, 어, 노란 꽃이다.
길이 길이 어디인지 모른다.
헐, 이제 석탄이 없어.
망했다.
뭐야, 석탄이 없다고. 석탄 지나가는 길에 많을걸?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석탄 지나가는 길에 많아. 아, 오케이.
아, 그렇구나. 어, 야, 여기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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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오케이, 용암, 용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물 퍼가지고 갈게.
왜 이리 일이 잘 풀리는 모르겠네.
그러게, 너무 일이 잘 풀려서 뭔가 이상해.
잠깐만, 이제 빨리 올라갔더니 이거 크리퍼가 우리 집을 막 부셔버려.
<laughs>
얘들아 어딨니 근데? 나 길,
어, 청금석!
상관없어.
엄청 잘 풀린다.
신이여 저를 살려주소서.
오, 청금석 발견하기 힘든데.
신이여.
언제 살 수 있겠다, 그러면.
야, 에메랄드, 에메랄드도 구했어, 우리 이미. 오케이, 석탄.
이거 그럼.
야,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청소는 이제 살 수 있다더니.
시프트, 시프트 안 했지?
어. 네 닉네임이 안 보여.
어이씨. 아, 집을 잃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떡해.
니 어딨어?
무한맵이야 이거. 아, 잠깐 이거 무한맵.
어, 저기 있다. 야, 일로와. 니 밑에, 니 밑에.
오케이.
일로와. 엄청 많네. 일로와, 빨리 와. 파, 파, 파.
이게 뭔데? 내가 갈까, 거기?
어, 집 찾았다.
응.
아, 깜짝.
니가 와, 니가 와. 점점 가까이 온다.